안녕하세요. 일상탈출TV입니다. 벌써 6시 다 돼가는데요. 이제 껌껌해져 갑니다. 오늘 지금 자색 삼동파 지금 이렇게 앞에 나와 있어요. 또 꾸르죠. 그리고 저쪽에 요거는 그때 그 고추 실험하는 그 자리 있지 않습니까? 이 줄 좀 시원찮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늘 젖은 데고, 여기 이제 세 개가 정상적인 건데, 지금 보시면은 찍어 볼까요? 똑같이 4m, 아니 4m 70이라네. 70cm 나오네. 70cm. 뭐 저기 할 건 없어요. 70. 이게 지난번에 60, 55 이렇게 나왔는데, 이렇게 죽은 거는 이제 뭐 이거 어쩔 수 없고, 이 꽁 새끼가 그지랄 해가지고 꽁이 멘수죠. 지금 솔직한 얘기로 이거 요걸 갖다 팔면은 끝내주겠습니다. 우리가 대파 사 먹는 거 보통 이파리 석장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 이파리가 어떻게 되냐면 먹을 수 있는 게 보세요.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 여기 하나 또 가운데 나오고 똑같아요. 지금 보시면 뭐 이게 작물을 이렇게 길러야 돼. 4m 70 맞죠? 그러니까 한 75cm 지금 된다는 거죠. 75cm. 근데 더 키워서 될 일은 아니고요. 일단 이제 이런 거는 보십시오. 4개 요거 굵기도 보실래요? 제 엄지손가락보다 파 두께가 더 두껍습니다. 이런 거는 보세요. 훨씬 두껍죠. 원래는 지금 5촉 아니면 6촉이 됐어야 돼요. 근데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3촉짜리 있지 않습니까? 이거 3촉짜리. 이거는 꽁새끼가 고추 다 처먹냐고 그렇게 와서 사단을 내서 이렇게 된 겁니다. 보십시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오늘도 퀴즈가 한번 나갈 거고요. 생일자 퀴즈가. 그리고 지난번에 이제 자색과 녹색에 대해서 이제 문의하신 분이 있어서 구분이 어떻게 하느냐. 저도 솔직한 얘기 그분에서 참 궁금한 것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제가 이 파를 가져올 때 어떻게 얘기를 들었냐면 그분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토종, 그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렇게 설명해 드릴게요. 토종 씨앗을 전문적으로 수집하시는 분이에요. 참 좋은 일 하시는 분인데 보존하려고 그렇게 토종 씨앗만. 근데 그분의 말씀은 오히려 자색이 토종이고 녹색은 재래종이다. 물론 뭐 녹색도 지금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 수백 년이 됐죠, 사실은. 근데 이제 내가 그나마 다행인 게 뭐였냐면 자색을 지난번에 그렇게 그 50년, 60년 이렇게 그 수확해서 드신 분이 있었지 않습니까? 있었던 게 그럼 맞는 거더라고요. 시어머니 대대로, 그 대대로 물려온 거니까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 이제 뭐 의심할 필요는 없겠더라고요. 뭐가 틀리냐면요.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다른 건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게 뭐 색깔로 그것보다도 주아를 땄을 때 색깔은 자색이 맞습니다. 보라색, 아주 이쁜 색이 나오는데, 녹색은 주아가 달렸을 때 연글어서 그걸 쪽파처럼 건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못 심어요. 근데 녹색은 또 한 가지, 또 녹색의 장점은 뭐냐면 그 상태에서 땅에 떨어지면은 이슬만 있으면은 이슬만 내리는 지역이면은 무조건 생존이 가능하고요. 그게 이제 녹색의 어떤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색은 뭐가 또 저기냐면 자색은 녹색처럼 똑같이 발생이 됩니다. 녹색처럼 발생이 되는데 그것을 갖다가 종구로 말리지 않습니까? 말리면은 어떻게 되냐면 우리 그 쪽파 종구 있죠. 쪽파 종구하고 똑같아요. 쪽파 종구처럼. 그럼 말르면은 그러면 그 알을 지금도 제가 차에 보니까 지금 수확해 놓은 지 지금 4, 5개월, 5개월 넘었죠. 4개월, 5개월 됐는데 차에다 넣고 다니는데 몰랐어요. 그게 오늘 그 확인된 건데 밤톨만 했던 게 도토리만 이렇게 쭈그러들었어요. 쭈그러들었는데 살아있더라고요. 이제 자색은 이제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또 이제 그래서 그 부분은 어쨌든 간에 더 오래됐고, 이게 이제 기원을 따지면은 뭐 이쪽 그 중동 지역 그쪽에서 있었던 그쪽에서 들어왔다, 뭐 그런 주장을 하시는 분인데, 어쨌든 뭐 그걸 떠나서 그분이 그렇게 얘기하지 하는데 좋습니다. 지금 제가 지금 느낀 바는 뭐가 좋냐? 아까 얘기한 대로 지금 파가 이렇게 올라왔지 않습니까? 지금 이파리가 둘, 여기 보십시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건 못 먹는다 뺏겨버리고, 우리가 시장에 사 먹는 거는 세 이파리밖에 안 돼요. 그죠? 두 이파리 떼어버리고, 그래서 시장에 납품하는데, 굉장히 이게 지금 이번에 이제 올 들어서 이렇게 뭐 하여튼 뭐 파하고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연하고 부드럽고 단맛도 강하고, 그리고 그 파 진액 있지 않습니까? 파 진액도 엄청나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뭐가 있냐면, 여기를 자르지 않습니까? 여기를 이제 이렇게 종구 수확할 때 주아를 하거나 여기 자르면은 진액이 고로쇠물처럼 그렇게 꽉, 꽉 엄청나게 나와요. 근데 대파는 그렇게 안 되지 않습니까? 그게 또 틀려요. 제가 올 봄에 이제 그 자르고서 뭐 그것을 이렇게 했는데, 만약에 이만큼 컸을 때 속이 배어 있지 않습니까? 배어 있는 상태면은 5cc 이상 그 물이 차요. 여기서 나온 물이. 그래서 그게 이제 대파의 성분인데, 그게 좋은 겁니다, 사실은. 뭐 정말로 대파에 좋은 것들이 많은, 영양 성분이 많은데, 하여튼 나름 지금 이제 이걸 갖고 계신 분들이 거의 없지 않습니까? 재배하면서 보람도 있고요. 내년에도 어떤 뭐 좋은 저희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이벤트는 그렇습니다. 생일이 7월 4일 이신분. 7월 4일이 뭔 날이냐고요? 제가 그날 농사가 더럽 힘들고요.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 맨날 한 얘기 있어요. 내년에 농사 안 진다고. 줄인다고 했어요. 안 줄였어요. 맨날 더 늘려갔어요. 뭐. 계속 늘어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7월 4일날 도망 나가시오. 일단 학교 때려친 도망 나갔다니까. 집에서 농사 안 짓 도망 나왔는데 고추 팔아가지고. 한 게임을 좋아하신 분들은 아마 그 한 게임에서 고스톱 치고 포카 치신 분들은 아마 기억하실지 몰라요. 옛날에 보면은 뭐가 있었냐면 고추 판돈, 소판돈 아이디가 있어요. 그래서 그 아이디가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언제냐면 98년도 이때 인터넷 그 한 게임 고스톱 치면서 PC방에서 닉네임이, 제가 도망 나올 때 고추를 팔고서 그날이 아마 저길 거예요. 월요일 날인데 일요일 날 고추를 여러 가마니를, 그때 고추 한 근에 한 1200원 정도 할 때입니다. 근데 째까마님이 갖고 왔다고 800원 밖에 안 쳐줬어요. 근수도 줄이고. 그거 팔아서 도망 나온 날인데 1차로 도망 나와서 한번 도망 나왔다가 붙들려 갔는데요. 친구님이 집에 가서 꼰질러시오.
맨날 그랬거든요, 부모님이, 아버지 어머니가. 근데 내년부터는 이제 힘드니까 담배도 고추도 덜 심고 참깨도 덜 심고. 그때요 참깨가 10단이에요, 참깨가. 그리고 고추가요, 고추 수만 포기했어요. 아, 징그러웠어요 아주. 고추를 그냥 어떻게 했냐면 전부 다 고추를 닦았어요, 닦았어. 그래가지고 누가 가지고 왔냐면 저 홍대에 그 진짜 그분이 원조 떡볶이입니다. 그 아주머니가 갔어요. 태양초 그 아주머니가. 그런데 내년에 가면은 고추가 더 늘고요, 참깨가 더 늘고. 참깨가 10단에 했다니까 거짓말 안 하고 3,000평 했어요. 그거 낫으로 비고 깨투배기 그거 말로만 가볍지 않습니까? 그거 밭에서 말뚝 박아가지고 세워놓고, 그때는 도둑놈 없었지 않습니까? 나중에 도둑놈 들어와가지고 전부 다 집으로 갖고 들어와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참 그런 시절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7월 4일 이신분은 지난번처럼 그렇게 댓글로 써주시고요. 5분입니다. 5분 착불로 10뿌리씩. 지금 파 상태는 어느 정도냐? 정말로 좋습니다. 쪽파 있지 않습니까? 쪽파 정도 그렇게 땅땅하게 커 있습니다. 10뿌리씩 선착순 5분입니다. 그리고 댓글 10개 채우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떻게 영상 마음에 드셨나요? 삼동파는 이렇습니다. 제가 아는 건 여기까지고 좀 더 연구를 해보고요. 번식법, 관리법도 재배법도 좀 더 저기를 한번 매뉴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